또 유튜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김희재 팬 희랑이.
네.
자, 아주 희랑별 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네.
자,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저 대전에서 왔어요.
대전 어디?
대전 서구, 대전역 주변에 뭐 좀, 예, 저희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음, 아, 서구서 왔구나. 배제, 아, 뭘 장악하고 있는데?
어, 희재를 응원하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잘 장악하고 있어. 어, 배재대학에 한 번씩 가는데.
<laughs> 어, 그래요? 저 배, 집은 배재대 근처인데?
어, 어, 배재대학에 그 축제 전문가가 한 명 있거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배재대학에 어, 축제 전문 대학원이 있어.
그래요?
배재대학이.
아, 배재대 바로 밑에 아파트에 살아요.
음, 거기에 그 관광과의 정강환 교수라고 아주 세, 국내 최고 일 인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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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자, 야, 멋있다. 자, 어, 그렇지.
전 희재를 너무 좋아해요. 예, 그래서 콘서트마다 다 따라다녀요.
희재를 얼만큼, 어, 희재를 얼만큼 좋아하는데.
이만큼 뺀 나머지 다.
하하하하하하. 한번 더 해봐, 한번 더 해봐.
이만큼, 이만큼 뺀 나머지 다.
어. 와, 이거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아니, 그러면 요만큼 안에 남편하고 애하고 다 들어가 있단 말이잖아.
이만큼은 그래도 그렇죠. 이만큼 안에는 남편은 넣어줘야죠.
어.
이만큼 뺀 나머지 전부 다.
남편하고 비교해서는.
우리 남편도 희재한테, 제가 너무 희재한테 음, 빠져 있으니까 저희 남편도 빠져들어서 이번에 광주 콘서트 같이 갔다 왔어요.
어, 이거 대단하다.
예.
그럼 애하고 비교해서는 아들
애하고 비교해서는 애한테 조금 미안하지만 <laughs> 지금은 희- 희재가 더 좋아요.
동급.
어.
어,
그 우리 아들 군대 갔는데 엄마가 오늘 콘서트 간다 그랬더니 엄마 난 군대 가 있는데 엄마는 희재 콘서트 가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자, 아들 위해서 한번 응원.
아들 군대 가 있는 아들, 우리 아들 지금 취사방 하거든요. 근데 음 그래, 그래도 군대에서 그게 자기가 하고 싶은 역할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엄마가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하고 와. 그리고 너 오면은 엄마가 희재만큼 더 이뻐해줄게. <laughs>
어, 이거 감사합니다.